네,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미국 로스앤젤레스입니다. 12월 17일 여기는 우리 코리아타운을 지켜주는 올림픽 경찰서입니다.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North Korea, China 이놈들이 세균 테러를 함으로써 야기된 발생한 팬데믹, 이 세계적인 인명 손상, 대량 살상, 이러한 피해로 인해서 우리 LA 시청 경찰 예산이 부족하여 경찰 몇 군데가 폐쇄된다고 합니다. Closing. 그래서 오늘 우리 한인들이 모여서 대책을 논의하는 기자회견이 있을 것 같습니다만은, 이러한 코로나 세균 테러로 인해 가지고 엄청난 피해가 연속 다발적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 일을 어떻게 처리해야 되겠습니까? North Korea, China, 네놈들이 테러를 감행했다. 바이러스. 추궁할 수도 없고 우리는 앉아서 속수무책입니다. 본 기자도 미국에 온 지 한 40년 됐습니다만은 경찰서가 폐쇄되는 이런 사례는 없었다는 사실입니다. 이와 같은 피해가 속출되고 있는 상황에서 그 원인 제공은 North Korea, China다. 이놈들 때문에 우리 미국이, 전 세계가 지금 경제 공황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하튼 우리 미국 트럼프 대통령 재선 다시 한번 백악관에서 일하기를 바랍니다. 우리 미국 국방부 모든 정부기관들이 대선 부정 관련 증거물들을 많이 확보했죠. 그것이 앞으로 열흘 안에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기대합니다. 기대합니다. 트럼프 대통령, 중국과 북한을 손볼 수 있는 사람은 당신밖에 없다. 우리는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러한 바이러스로 인해 가지고 우리 LA 교민들은 더욱더 많은 분들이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경찰서까지 이제 문을 닫는다는 사실, 경찰서까지 문을 닫는다는 사실, 자금이 없어서 정말 통탄할 일입니다. 자, 잠시 후 기자회견 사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는 Korea Unity Press 배부정 기자입니다.